햇빛이 비치니까 밭에 이렇게 아지랭이가 쭉 올라오죠. 이게 전원에 어떻게 보면 멋진 풍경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렇, 그렇지만 전원이 보기만큼 이렇게 그 멋진 풍경만은 아니에요. 일이 많죠. 어제 밤에도 제가 열두 시 넘어서 그 잠이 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열한 시 가까이까지 밤에 도깨비처럼, 밤도깨비처럼 일을 했어요. 그런데도 완성을 못했습니다. 음, 늦게 그 친구가 한 아홉 시 넘어서 고추 모종을 가져왔어요. 먼산 친구가. 고추 모종 받고, 그 다음에 또 오늘 아침에 해야 될 게 일이 밀릴까봐 좀 더 로터리를 쳤죠. 지금 보이는 이, 어, 곳은 어제 친구하고 같이 치던 곳입니다. 이제 다 못 쳤고요. 오늘, 오늘 이제 일해 줄 사람이 다 두 명, 어, 와줄 겁니다. 할머니 두 분을 예약을 했는데 두 분이 또 다른 일 때문에 못 온다고 해서 오늘은 그 없는 상태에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거름을 내고 난 뒤에 한, 한 오 일쯤 있다가 힘들게 힘들게 비가 또 와버렸는데, 어, 로터리를 어, 쳤고요, 어제.
이게 골을 타는 걸 안 해주고 가서 할 수 없이 제가 지금 관리기로 타고 있는데, 이게 골을 좀 높이 타고 깊이 타야 돼서 몇 번을 왔다 갔다 합니다. 아, 근데 이제 그 반드시 하려고 줄을 띄고 해요. 줄을 안 띄고 하니까 삐뚤삐뚤삐뚤 이렇게 돼서 완전히 선수들은 줄 같은 거 안 띄고도 쫙 보고 하는데, 줄 띄고 해도 아마추어들은 삐뚤삐뚤 합니다. 그나마 좀 보면 그렇게 많이 삐뚤어지지는 않았어요. 어, 이제 완성 공, 골 타는 거 한 서너 개만 더 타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비닐 씌우고, 어, 고추 심으면 됩니다. 아유, 고추를 지금 한 칠백 포기는, 어, 이 일반 고추이고요. 어, 백 포기는, 음, 청양고추, 청양고추 이걸 심어 볼 거예요. 지금 이제 밭하고 이 수량하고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약간, 음, 좀 넓게 넓게 띄어서, 어, 이번에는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거름이 많이 들어가 가지고 넓게 심어도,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또 일 시작해 보겠습니다.